살 직장남입니다. 육 개월 전 여친과 처음 번호를 교환했던 날이 아직까지 잊혀지지가 않아요. 아까 너무 감사했습니다.
아니에요. 다친 데는 없으세요?
네, 없어요. <laughs>
아, 다행이네요. 저 혹시 혹시 여자친구 있으세요?
갑자기 훅 들어온 톡 한 줄에 어찌나 심장이 떨리던지.
대박. 떨려, 떨려.
없으면 저 계속 연락해도 되죠?
어.
대박.
당연히 yes였습니다.
영화 영화.
여친은 제가 매일 가는 편의점에서 알바를 하고 있고 전 그녀에게 호감을 느끼고 있었거든요. 언제 번호를 물어볼까 기회를 엿보던 중 운명의 기회가 찾아왔었죠.
지금 물걸레 청소를 하고 있어서 바닥이 미끄러워요. 조심하세요.
네, 전 괜찮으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청소하세요. 아!
아, 저...
어, 뭐야? 어? 어딜 잡은 거야? <laughs> 잠깐만. 손이 왜 이래?
자유 어디야?
팔목, 팔목, 팔목.
아.
팔목이야? 아.
팔 딱 잡아줬어.
네.
멋있다.
괜찮으세요? 아니, 남자는 허리가 생명인데 조심하셔야죠.
뭐야, 멘트.
그 순간만큼은 그녀가 캡틴 아메리카처럼 보였습니다.
빠바밤.
그렇게 이 일을 계기로 번호를 교환하게 된 거였죠. 근데 제 여친은 저한테만 히어로인 건 아니었습니다.
그렇지.
어느 날은 여친이랑 밥 먹고 있는데 갑자기 옆 테이블로 가더라고요.
옆 테이블. 저기 혹시 지갑 잃어버리지 않으셨어요?
어? 그러고 보니까 내 지갑 어디 갔지? 분명 여기 올려놨는데? 다 같이 나갔다 와서 지갑이 없어진 줄도 몰랐어요.
아니, 저쪽에 앉아있던 아저씨가 자리 빈 거 보고 계속 기웃거리더라고요. 저 같이 씨씨티비 한번 확인해 보시, 보시죠.
씨씨티비 확인 결과 여친 말대로 누군가 지갑을 가져간 게 맞았어요.
멋있네.
그런데 그런데 잘 들어갔어?
오빠, 나 아까 그 지갑 잃어버린 사람 있잖아.
네, 그럴 줄 알았어.
그 경찰서 간다 하길래 저기 따라왔어.
아,
뭐?
보호자?
네가 거길 왜 가? 네가 거길 왜 가?
아니, 내가 목격자잖아.
목격자?
가서 진술을 해줘야지.
어, 약간 신났다.
아, 그래도 그렇지.
신났어.
아까 도와줬으면 됐잖아.
아이, 사람이 왜 이렇게 매정해? 왜 이렇게 매정해? 오빠는 인류애가 없어. <laughs>
아, 시커먼 남자들 사이에 네가 껴있으니까 그렇지.
그지, 맞아.
우유, 질투하는 거야?
여친이 이런 일에 휘말릴